안녕하세요 여러분, 매직입니다. 오늘은 이제 신규 나왔죠? 초포 50 레전더리 리미티드 용권 50인데 이제 이 친구 손가에서 필요할 것 같아서 한번 가볍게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날 뛰어넘어라 티켓이죠. 써보도록 할게요. 제가 솔직히 보석이 많이 없거든요. 나쁘지 않아요. 배경이 나쁘진 않아요. 이겼고 원기를 나눠서 뭔가 좋은데? 삘이 좋아요. 뭔가 부탁드립니다. 용구의 공. 이제 신규 이제 레피가 나온다면 뜬다는 약간 좀 띵 하는 그런 모션이 있대요. 그런 모션을 제 채널에서도 한번 보고 싶네요. 나메크성. 어퍼컷인데 레피가 나올까요? 심장마비긴 한데 애매하거든요. 분노 트랭크스. 보석을 써야 될 것 같아요. 10연습 뽑기죠. 어허, 이러면 안 되는데. 좋지가 않아요. 나의 승리긴 한데 이게 레피 나올 필은 아니거든요. 스파킹? 지렌. 아니, 지렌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저번 블루 50 뽑을 때도 지렌만 주구장창 나왔거든요. 이게 아닌데. 부탁드립니다. 반다이 하나만 주세요. 많이 안 바라잖아. 두 번째. 제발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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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나 초록색 배경 싫어해. 난 초록색을 싫어해. 제발. 나 초록색 싫어하니까. 어퍼컷 좋긴 한데. 브로리? 베지터?
나쁘진 않아요. 둘이 나와서 좋은 게 뜬 기억이 많기 때문에 나쁘진 않거든요. 제발. 아, 슈퍼스피치로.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잠시만요. 계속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스텝이죠? 어허. 우와, 야야야야야야, 왜 그러냐, 오공아. 정신 좀 차려봐. 야, 조졌는데? 아, 와, 나 순간 설렜어. 순간 설렜어. 순간 설렜어. 죄송합니다. 아, 얘 초포 파워지. 아, 순간 설렜네. 그냥 들어갈게요. 저의 운명에 맡기겠습니다. 운명이니까요. 어? 어? 제발, 오공아 힘내, 힘내, 오공아 힘내. 어! 어! 그렇지! 어! 제발! 제발! 부탁드립니다, 반다이님들, 제발. 힘내, 베지트, 넌 할 수 있어! 본심을 다해봐! 제발! 가자! 제발! 제발! 제발!
残念だったな。俺に同じ手は二度効かねえんだ。
해냈다. 해냈어.
殺しちゃう。
아, 해냈습니다. 아찔했어.
오, 쉣.
노잼.
응?
노잼이라고 3000개 먹다니 이런 상도덕도 없는 놈. 너는 유튜브각 만들려면 1만 개 쓰고 폭망하고 질질 짜면서 욕해야 한다고. 이 빡통 대가리야.
그치만 3주년이 앞이라 보석을 아껴야 하는데.
닥쳐 이 멍청한 놈아. 빨리 보석 떴어 빼.
勝負あったな。